안녕하세요, 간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20TOTS 선수는요, 현재 울버햄튼에서 뛰고 있는 라울 히메네스 선수입니다. 그는 멕시코 리그에서 데뷔를 하였으며 리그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줘서 첼시로 떠난 디에고 코스타의 자리를 메꾸기 위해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영입을 합니다. 하지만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에서는 라리가 worst 11에 뽑히는 등 매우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게 되면서 더 이상 기회를 더 받지 못하고 결국 포르투갈의 벤피카로 떠나게 됩니다. 하지만 벤피카에서도 라울 히메네스는 선발 출전을 많이 하지 못하고 주로 조커로 많이 활약을 하면서 조금씩 폼을 많이 끌어올리다가 적은 출장 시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공격 포인트를 올려주면서 울버햄튼의 눈에 띄게 되어 임대를 가게 됩니다. 이때 임대온 라울 히메네스가 잠재력이 팍 터지면서 결국 울버햄튼으로 완전 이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도 프리미어리그를 자주 보시면 아시겠지만 현재는 울버햄튼의 돌풍을 이끌고 있는 선수 중 한 명입니다. 그럼 20TOTS 시즌 라울 히메네스의 스탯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신체 조건은 190cm의 보통 체형을 갖고 있으며 공격수로서 좋은 골 결정력과 드리블을 갖고 있고 준수한 피지컬과 스피드를 갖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20TOTS 시즌 라울 히메네스의 체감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우선 라울 히메네스는 아쉽게도 딱히 엄청 큰 장점은 없는 것 같아서 그냥 하나하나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골 결정력은 톱으로서 엄청 높은 스탯을 가지고 있긴 하지만 이 스탯만큼의 엄청 잘 넣어주는 스타일의 공격수는 아니었다고 봅니다. 골 결정력이 저는 그냥 딱 보통 정도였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웃은 슛을 할 때 슛 파워가 낮은 스탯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슈팅의 파워가 센 느낌을 받지 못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키퍼들에게 조금씩 막히는 모습이 나와서 골 결정력 같은 경우에는 최상급은 아니었다고 봅니다. 그리고 중거리 슛 같은 경우에도 많이 아쉬웠습니다. 페널티 박스 밖에서 D슛을 몇 번 때려보긴 했는데 역시나 이것도 파워가 조금 약해서 잘 막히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더군다나 요새는 페널티 박스 안에서나 밖에서나 ZD가 좀 많이 중요한데요. 감아차기는 아예 안 쓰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페널티 박스 밖에서의 감아차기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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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넣어주고요. 페널티 박스 내에서는 가끔씩 넣어주긴 하지만 그래도 빗나가는 경우가 자주 있어서 무조건 D슛이나 DD슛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침투 움직임을 알려드릴 텐데요. 공격수로서 침투 움직임은 그나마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긴 했습니다. 하지만 성향이 살짝 내려오는 스타일의 공격수라 QS를 조금 자주 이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침투 이후에 몸싸움과 스피드가 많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선수가 침투를 해줘도 이 두 가지가 안 된다면 침투는 말짱 도루묵이기 때문에 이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우선 스피드부터 말씀드리자면 스피드는 솔직히 엄청 빠른 편은 아닙니다. 요새 상대방 선수들이 워낙 스피드가 빠르다 보니 스피드를 믿고 톱으로 사용하기에는 살짝 아쉬운 스피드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제 이 스피드의 부족함을 몸싸움으로 채워준다면 정말 좋겠지만 몸싸움의 경우에도 엄청 좋은 선수는 아니었는데요. 그나마 몸싸움을 하였을 때 이 한 번은 버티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긴 했지만 이 밸런스가 조금 낮아서 그런지 몸싸움을 계속하고 있다 보면 자주 휘청거리는 모습을 보여줘서 몸싸움의 경우에도 살짝 아쉬웠습니다. 드리블 같은 경우에는 큰 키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괜찮은 체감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했지만 그래도 방향 전환, 즉 뒤 도는 상황이거나 이런 전환을 할 때는 체감이 조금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헤더는 파워헤드를 가지고 있고 큰 키를 갖고 있어서 헤딩의 경우에는 그래도 괜찮게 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20TOTS 시즌 라울 히메네스의 리뷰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나머지 하이라이트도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합니다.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간빠이였습니다.